안녕하십니까. 성호 스님의 벽암록, 이 시간에는 벽암록 제십사 칙 운문이 말했다 대일설, 수시 없이 바로 본칙으로 들어갑니다. 어떤 남자가 운문화상에게 물었다. 무엇이 부처님의 일대시교입니까? 화상은 이렇게 답했다. 대일설, 때와 장소에 따라 한 말이다. 송하여 이르되 대일설이란 한마디 너무나 훌륭하니 철주로 빈틈없이 쐐기를 박음이로다. 염부제 나무 아래서 끌끌대고 웃으니 어젯밤 검은 용은 뿌리 꺾여 죽었구나. 별나고도 별나도다. 소양의 늙은이가 뿔 하나를 얻었구나. <clears throat> 사족을 붙이자면 일대시교란 석가모니 부처님이 평생 동안 다섯 시기로 나눠 설법했다는 이른바 오시팔교를 말한다. 오시란 부처님이 처음 성도에서 깨달음의 경계를 펼쳐 보인 화엄경을 설하자 중생들이 알아듣지 못하므로 근기를 낮춰 아함경을 설하고 최후로 법화경과 열반경을 설했다는 다섯 시기를 말한다. 팔교란 여덟 가지 가르침이란 뜻으로 다섯 시기에 걸쳐 가르쳤던 화법 사교, 장, 통, 별, 원과 화의 사교, 돈, 점, 비밀, 부정을 말한다. 간단하게 말하면 어떤 것은 별도 가르침이고 어떤 것은 원만한 것이며 어떤 것은 빨리 깨닫게 하는 것이고 어떤 것은 늦게 깨닫게 하는 것이며 또 어떤 것은 비밀스러운 것이라는 뜻이다. 이러한 시기와 내용의 분류는 수나라 때 천태지어에 의해 이루어진 뒤 교리를 판단하는 이른바 교판의 기준이 되어왔다. 천태대사가 이 같은 교판을 한 데는 그럴 만한 배경이 있다. 천태대사는 서기 오백삼십팔 년에 태어나 오백구십칠 년에 입적, 즉 우리 나이로 육십 세에 돌아가신 분이다. 중국에 전래된 수많은 경전이 각기 심천이 다르고 심하면 상이하기까지 했다. 이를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에 대한 고심 끝에 법화경이 가장 우수하다는 주장을 내세우기에 오십팔 교의 교판을 세우게 된 것이다. 그러나 이는 수많은 경전에 대한 사상적 분류라는 탁월성에 비해 역사적 진실과는 거리가 먼 해석이다. 다시 말해 화엄경을 가장 먼저 설하고 법화경을 나중에 설했다는 것은 역사적 사실과는 다르다. 모든 대승경전은 후대에 찬술됐다는 것이 최근 불교학자들의 연구 성과다. 따라서 오십팔 교 주장은 교리적 진실에는 가까울지 모르나 사실은 아니다. 어쨌거나 앞의 문답에서 수행승의 질문은 이 오십팔 교를 전제로 부처님의 가르침 가운데 어떤 것이 가장 훌륭한 것이냐는 것이었다. 이에 대한 운문화상의 대답은 때와 장소에 따른 것이지 높고 낮은 것이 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이다. 매우 지당한 말씀이다. 아버지의 훈계에도 깊고 낮고 옳고 그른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아들이 있다면 그는 훈계를 받을 줄 모르는 바보나 불효자에 불과한 것이다. 헐!